대산종법사님께서 내가 기억하기는 한 15, 16년 동안 그 법위사정을 하시기 위해서 뵙기만 하면 그런 말, 그 무렵에 그 말씀 하셨어요. 아, 지금 소학교도 있고 중학교도 있고 대학교도 있고 그러니까 아, 이 사람들 한테 모아놓고 공부시키면은 누가 누군 줄 알겠냐? 그거는 소학교야. <laughs> 우리가 초등학교를. 그래서 법위사정을 해서 이 사람 이런 사람이다 해놔야 그걸 놓고 공부를 하지. 그런 이야기를 하시고, 옛날에는 밀전이기 때문에 단전이기 때문에 부처님 법을 전할 때 누구 하나에게 전했어. 그리고 너는 무슨 위다 그랬는데, 우리 회상은 대종사님께서도 공전이다. 공개적으로 하고 다 같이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확실하게 법위사정을 해가지고 이런 사람이 항마를 했고 이런 사람이 법마상전이다. 그렇게 인증을 해야, 그래서 인증샷을 해야 무엇이 이렇게 <laughs> 되고, 용도 올라갈 때 그 용이 올라간다고 이렇게 인증을 해줘야 힘도 나고, 그걸 기준해가지고 하니까 이제 꼭 법위사정을 현실적으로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하여튼 그 법문을 그냥 그 무렵에 가기만 하면 그런 말씀을 이제 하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금년에 우리가 법위사정을 하는 해이니까 저는 생각할 때 여기 항단원 계시고 항단 중앙단원도 계시고 재가의 지도자들이 계시니까 우리가 아무리 교화를 잘 하려고 해도 법위가 향상되는 것이 바탕해가지고 교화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번에 법위사정을 할 때 참 자신 성업봉찬의 해로 생각하시고 이 법위사정을 자기 스스로도 이런 기준에 의해서 자기를 사정하고 이런 기준을 가지고 교도님들도 사정하고 이렇게 해서 교단이 법위가 살아나는 것이 교단이 살아나가는 거고, 또 교화도 그것에 뿌리를 해가지고 이제 교화를 하는 것이니까 이제 그 점을 참 다들 새기고 계시겠지만은 앞으로 이 저단을 할 때나 항단을 할 때 반드시 대산종법사님께서 내놓으신 그 지금 그 법위에 대한 장도 있어요. 그러긴 해도 이제 지금 원본은 천여래만보살로 되어 있습니다. 조실에서 그걸 발행을 해가지고 드렸어요. 만일 지금 그 갖고 있지 않다고 하면은 조실로 연락을 하면 또 드리겠습니다.
저는 그것을 한 3독쯤 했으면 좋겠어요. 전 단원들이 계속 독파하고 독파하고 그러면은 너무도 쉽고 손에 잡히게 그렇게 해 놓으셨어요. 그걸 놓고 보면은 아, 내가 어떤 사람이다, 저분은 어떤 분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지요. 그러니까 확실하게 그 맹독을 꼭 시키셔서 또 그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다면은 단회를 통해서 이해를 시키고, 그렇게 해서 반드시 몇 번 단회는 법위사정 그걸 위해서 대산종법사님의 법문을 숙독할 수 있도록 이제 그렇게 해주시고, 저는 이제 금년에 법위사정 해이기 때문에 자신 성업봉찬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법위사정을 통해서 서로를 인증하도록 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하고 중요한 것은 유무념대조를 해야 자기 자신 성업봉찬이 되는 것이지, 유무념대조를 하지 않고 부처 된다는 것은 그건 헛소리입니다. 경전과 내가 같이 이렇게 꼬맬 수 있고 경전이 내 것이 될 수 있는 것은 주의심, 유무념 대조를 해서 경전과 내가 하나가 되는 그런 과정이 있는데, 그 과정은 전부 유무념 대조입니다. 내가 특신급이라 할 때는 조석신고를 모셨냐 안 모셨냐 유무념 대조를 하는 것이고, 법마상전할 때는 내가 법과 말을 구분해가지고 법을 경계를 당해가지고 법을 이기기 위해서 유령을 했냐 안 했냐 그렇게 해가지고 단계별로 유무념 대조를 해서 그렇게 해야 실체적으로 자기가 이제 법위사정이 되고 성인이 돼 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자신 성업봉찬의 핵심적 공부법은 뭐냐면은 그 유무념 대조를 전 교도가 하도록 하고, 이번에 특히 모든 교도들은 단계별로 법위사정 유무념 대조의 그 기준을 가지도록 그렇게 이제 항단에서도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고, 저단도 그렇게 해서 전 교도가 유무념 대조, 원불교 교도는 뭐 한다냐? 밥 먹을 때는 합장하고 무슨 좋은 일 있으면 합장하고 공부하는데, 내면으로 마음 공부는 반드시 유무념 대조를 한다. 이게 이제 교단을 실질적으로 성장시키고 알차게 만드는 요인이 되는 것이니까 유무념 대조를 반드시 해야 됩니다. 돈 많이 번 사람은 돈 버는데 유무념 대조를 했을 것이고, 정치를 잘하는 사람은 정치하는데 유무념 대조를 했을 것이고, 말 잘하는 사람은 유무념 대조를 말하는 쪽으로 했을 것이고, 우리 교도는 교법이라는 것을 놓고 실천을 유무념대조를 하면은 결국에 끝자락은 부처가 되는 길이 환히 열리고, 그래서 재미도 있고 그러지, 유무념대조를 하지 않으면 정말로 교법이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재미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 진진한 재미, 그런 즐거움은 어디에 있느냐면은 유무념대조를 실천하면서 하나하나가 교법이 내 몸에 실천이 될 때에 진정한 그 법열이 생기고 그러지 않냐, 그런 생각이 들어서, 여기 이제 항단 단장님 계시고 중앙도 계시고, 그러니까 앞으로 단을 할 때 반드시 법위사정에 대한 자기 표준, 그걸 갖도록 천여래만보살을 숙독할 것, 그리고 모르는 문제가 있으면은 토의해가지고 알려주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고, 모든 교도들이 유무념 대조로 공부길을 잡아가지고 자신 성업봉찬의 주역이 돼서 많은 불보살을 탄생시켜가지고 그것에 바탕에서 교화대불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